스킵 버튼 누르게. 나 반대인데. 왜냐면 이 광고 보면은 맛들려가지고 계속 생각날걸. 꼭 봐요. 음. 어른이 여러분, 시작!
난 이번 설에 어떤 선물을 할까요? 작년 설에도 난 빈손으로 갔었죠. 공부도 하고 연애도 하고 돈은 아직 못 버는데 왜 매번 설엔 선물을 해야 하는지.
어, 어른이 여러분, 바로 오늘은 어떤 날?
예! 즐거운 설날!
앞에 있는 선생님의 이름은 데프콘, 선생님의 이름은 뭐?
데프콘!
사실 고민 안 했었죠. 설날 선물 너 담아보건 장바구니 너의 선물, 너를 위한 택배 flex 생각했지. 하지만 이번 설날은 좀 다르지 않나?
우리 엄마 우리 아빠 걱정돼.
이번에는 효도를 해볼까.
이번에는 효도를 해볼까?
선물을 안 해봐서 모르겠다. 친구도 어떤 선물 좋을지 모르겠다. 선배도 이제 정관장 등장.
괜찮아.
마음을 가득 담아볼까. 빨간 가방, 건강을 지켜주는 면역력 담아 시작해보자. 설 선물은 빨간 가방. 어, 어, 설 선물은 어, 어, 빨간 가방.
난 이번 설에 어떤 선물을 할까요? 부모님 위해 빨간 가방을 할래요. 건강도 챙겨 마음도 전해 이만한 선물 없는데 왜 이제서야 선물을 하려 했는지. 예!
설 선물은 정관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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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물에서 정관장. 설 선물은 정몰에서 정관장.
새해에는
우리 부부,
우리 아들,
우리 아빠.
모두 제자리로 돌아갈 수 있길. 그때까지 우리 가족 건강하도록 올 설에는 면역력을 선물하세요. 건강하세요. 정관장.
새해에는
우리 딸.
우리 부부
우리 아빠.
모두 제자리로 돌아갈 수 있길. 그때까지 우리 가족 건강하도록. 올 설에는 면역력을 선물하세요. 건강하세요. 정관장.
빨간 가방. 설 선물은 정몰에서 정관장. 설 선물은 정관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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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몰에서 정관장.